두 번째요.
멍멍이 밥 줘라.
멍멍이 이거 먹어.
부어줘라.
왜 멍멍이가 왜 밥 안 먹지?
먹고 있잖아, 흘린 거. 멍멍아. 와, 고마워 하네, 멍멍이가.
응? 여기 묻었다.
어.
할아버지가.
아니, 안 먹으면 안 돼. 멍멍이 거야.
멍멍이야, 여기도 많이 흘렸어. 먹어.
멍멍아, 빨리 먹어 해라.
빨리 먹어.
<clears throat> 와, 고마워 이러네. 됐다.
아, 이제 없어요.
없어요. 이제 없어?
네.
멍멍아, 밥 많이 먹어.
멍멍이가 배가 많이 고팠나 봐.
<laughs> 배가 많이 고팠는가 봐.